안녕하세요. 비올리스트 김동욱입니다. 오늘은 바이올린과 비슷하지만 또 다른 매력을 가진 비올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제 비올라 줄을 선택하는 것에 있어서 고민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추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줄은 A선과 C선은 오블리가토라는 줄을 사용하고요. 중간에 두 개인 D선과 G선은 보시는 것처럼 스피로꼬레라는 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오블리가토라는 줄은 쉽게 말씀드리면 부드러운 소리를 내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는 제 악기에 대한 경우입니다. 악기마다 그리고 연주하시는 스타일에 따라 줄은 얼마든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그리고 제 악기에 가장 맞는 줄은 오블리가토 그리고 스피로꼬레라는 두 줄입니다. 그리고 보통 통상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줄들은 도미넌트라는 줄이 있습니다. 그 줄은 어느 악기에 껴도 어느 정도의 소리를 내어주는 많이 사용되는 줄입니다. 그리고 비올라 하시는 분들이 A선에 많이 끼시는 줄 중에 하나는 라센이라는 줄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어, 가격대가 좀 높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도미넌트라는 줄을 사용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비올라 레슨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악기는 기초적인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보셨던 영상들을 토대로 해서 연습들을 기초적인 부분까지 반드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나중에 더 새롭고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